쪽은 좀 비워줘요. 수면탄 빠지는 자리니까.
5, 4, 3, 2, 1.
초불. 무조건 왼발 시작이에요, 저희는. 여기 말고 다음 페이지.
밖으로 뛰세요. 4,
수면탄 나가시고.
2, 1.
탱커 조심.
보스 도발. 밖으로 뛰세요.
이거 이따가 3페이지 때는 탱커가 다이아, 아니, 뭐야, 탱커가 역삼이 있는 거예요.
초상 충전.
너무 좀 많이 뒤로 뺐거든요.
피하세요. 4, 3, 2, 1.
해제. 좋네.
보스 도발.
경계
전활.
자, 넘어가죠. 바로 1번 밟아주고. 자, 오른쪽 지워요, 오른쪽. 왼쪽은 지울 필요가 없어요. 해제 예쁘게 잘 해주십시오. 되게 잘 나왔는데 앞에 많이 나와가지고.
치유해.
하나만 밟으면 되겠네. 자, 됐어. 바로 차단 볼게요. 차단해줘. 아무나.
2단계.
자, 왼발로 와요. 동글이죠, 동글. 네, 동글로 와요, 다.
4, 3, 2, 1. 경로에서 빠지세요.
아무도 안 죽었어.
바닥 조심하세요.
자, 이동 준비. 이동.
보스 도발.
조금 많이 와야 돼요. 지금 지뢰 밟을 거니까.
4, 3, 2, 1.
잘 나갔고. 낙사하지 마요.
경로에서 빠지세요.
자, 이동 준비.
보스 도발.
자, 두 분 잘 나갔고.
바닥 조심하세요. 3, 2, 1.
이동.
경로에서 빠지세요.
딱 멈춰줘요. 이렇게. 뚱빼미 잘 나왔고.
보스 도발. 4, 3, 2. 바닥 조심하세요.
이동.
경로에서 빠지세요. 보스 도발.
혹시 술사님 선보토 찍었으면은 사이드 넘어갈 때 선보토 하나 찍으신 분이 아마 한 분이 있을 거야.
4, 3, 2. 경계 전활.
바로 오시고. 자, 모택동한테 3, 2, 1, 고.
정신고리 치유해.
가라! 몰라, 고무로 달리는데 존나 빠르네. 자, 넘어가요, 이제. 좋아, 신추. 하나, 잠깐, 하나, 둘. 차단해, 차단해.
1단계.
자, heal up 먼저 해주시고. 버키님 일어나요. 선보트 있으니까. 자, 왼발 시작, 왼발 시작.
4,
스매스 나가고.
2, 1.
안 나가는 건가, 이거? 씹은 거.
바닥 조심하세요.
자, 이동.
복수 도발. 피하세요.
자, 오프탱 지금 나가서 도화선 하나만 끊고 와요.
피하세요.
아니, 내가 끊고 올게, 내가.
바닥 조심하세요. 피하세요.
괜찮아.
피하세요. 4, 3, 2, 복수 도발.
해제를 조심, 조심. 오른발로 와. 자, 해제 지금.
바닥 조심하세요.
자, 이동. 바로 나가. 한 명 빠지고 저거.
번개 정할.
자, 이거 딜러 풀 때 조심해요. 딜러 풀 때 조심. 강타수 대상자 좀 나가줘요. 이거 누구야 이거. 강 뒤에 전멸 탄 사람.
재집결.
자, heal up 빡세게 해야 돼요. 자, 이제 딜러 밟아도 돼, 이제. 딜러 밟아도 돼. 괜찮아. 흑마는 밟지 마. 세포 죽고. 땅땅. 자, 해제해주고. 해제.
치유해.
좌측 좀 줘요, 유니탱. 없으면 말고.
4단계.
차단하고. 자, 넘어와요. 다 살아서 갈 수 있어. 자, 왼발, 왼발. 아, 왼발이 아니라 그냥 가만히 꼬리 잡고 딜하고, 근딜 수면타 X로 빠져요.
경로에서 빠지세요.
X 비워줘, 다. X 다 비워줘. 근딜 수면타 X로 빠질 거야.
바닥 조심하세요.
X로 빠질 거야.
피하세요.
아유, 해제하지 마, 해제하지 마.
복수 도발.
대기. 근딜 다 빠져봐. 지금 해제. 해제.
4, 3, 피하세요.
하고.
2, 1. 피하세요.
아유, 잠깐 해제하지 마, 해제하지 마, 해제하지 마.
빠지세요.
오케이, 해제.
복수 도발.
아, 이거 연속으로 걸리냐. 해제해도 돼요, 이제. 잠깐. 할개님이에요, 할개님이. 또 돌아오면.
피하세요. 복수 도발.
괜찮으니까. 자, 수면탄 나가고.
바닥 조심하세요. 4, 3, 2, 1. 복수 도발. 빠지세요.
아유, 존나 뚜벅이 상태인데. 자, 법사 전부 할게요. 자, 수면탄 나가시고. 주변에 빠져줘요, 주변에서. 해제 좀 천천히. 자, 지금 해제. 저 가운데 쓸 수 있어요. 근들 조심.
복수 도발. 3, 2, 1.
탱 전부, 탱 전부, 탱 전부.
경로에서 빠지세요. 번개 정할.
잠깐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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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앞으로 가요. 이거 큰 소리만님 조심해요. 자, 잠깐, 잠깐, 잠깐. 3, 2, 1, 고.
정신고리 치유해. 천상의 창가.
자, 개인 생존기 올리고 이 관문 타지 마요.
보석.
타지 마. 관문 타지 마. 그냥 걸어갈 거예요. 걸어갈 거야. 관문 타지 마. 한번 보내고 가자. 이거 천천히. 한번 싹 보내고, 한번 싹 보내고, 싹 보내고, 보고, 보고. 대기, 대기, 대기. 오케이. 저 동글탱 그것 좀 줘요. 좌측 주고 탱 전부 할 거예요. 탱 전부 할 거야. 차단 보지 마 아직. 탱 전부 먼저 해줘요. 전부 먼저 해주고 찔러쑤셔 일어나. 차단 봐.
5단계.
4, 3, 2, 1.
잠깐 탱 살려, 탱 살려. 탱만 이래, 탱만.
피하세요.
수면탄 나오고.
바닥 조심하세요. 3, 2, 1. 피하세요.
자, 해제되면 해제 좀 해주시고.
4, 3, 2, 1.
자, 희손 되면 희손 넣어줘요.
밖으로 뛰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희손 들어가고. 자, 수호도 지금 미리 넣어놔요. 모르니까.
4, 3, 2, 1. 재집결. 피하세요.
기붕 무적 도발 가능함?
피하세요. 조심하세요.
탱 살려, 탱. 탱만 살려.
3, 2, 1.
자, 무적 끝나면 다시 도발하면 돼요.
수요해인 5m 밖으로 뛰세요. 4, 바닥 조심하세요. 2,
괜찮아, 잡을 수 있어. 야, 여기는